자, 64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64번입니다. 자, 여기에 뭘까요? 0 플러스 안에 이렇게 있네요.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0 플러스 2는 뭐예요? 0 플러스 0.1이죠. 0.1을 대입한다. 그래서 2 플러스 0.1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0 플러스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붙죠. 마이너스 0.1이에요. 그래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0.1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이거는 합성함수 계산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여기 두 개 곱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요거 먼저 계산해 볼게요. F의 2 플러스 0.1은요. 2 플러스 0.1은 2가 돼요. 그리고 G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.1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.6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돼요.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된다. 그리고 합성함수죠. 요거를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예요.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뭐가 돼요? 여기저기. 그래서 t는 뭐예요? 0 플러스가 돼요. 0 플러스가 되고, 그래서 g는 0 플러스가 되면 뭐예요? 마이너스 1이 되죠. 0에서 플러스니까 여기겠네요. 됐죠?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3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